제가 왜 그런 도전할까? 사주하는 사람이 왜 사주가 아닌 다른 부분에 대해서 이제 뭔가를 노력하고 그럴까를 한번, 한번 얘기해 볼까요? 자, 요즘에 굉장히 핫한 키워드가 뭐냐면은 이거예요. 양자 컴퓨터. 여러분들 제가 물리과 나왔잖아요. 물리과 나왔고 제가 양자역학 되게 좋아하잖아요. 옛날에 양자역학 관련된, 양자역학이랑 명리 관련된 영상들도 옛날 영상들 보면 막 꽤 있고 하잖아요. 자, 그래서 양자 컴퓨터랑 사주 명리학이랑 완전히 다른 분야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아, 저는 이제 전공 자체가 물리학입니다. 어, 그러면은 이 두 분야가 과연 연관이 있을까? 이런 걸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음. 자, 사주와 양자라는 세계를 통해서 우리가 과연 무엇을 얻을 수 있을까? 이런 거 한번 알아봅시다. 자, 양자 컴퓨터가 뭐냐라고 했을 때 그냥 단순히 우리가 사전적인 의미로만 본다면 복합한, 복잡한 계산을 엄청 빠르게 해결하잖아요. 근데 그 빠르게 해결하는 이 원리를 본다면 이런 거예요. 이제 기존의 것들은 그냥 속도가 빨라지면은 그냥 여러 가지 경우의 수를 약간 직렬로서 하나하나 이제 해석하는 그런 수준이라면은, 양자역학이라는 거는 제가 이제 양자 얽힘에 대해서도 중첩에 대해서도 옛날 영상에서 얘기한 적이 있어요. 이게 상태가 공존해요. 너랑 내가 같이 있는 거야. 그런 상태에서 하나가 결정되는 순간 다른 하나가 그냥 다 자동으로 결정이 돼버리는 그런 상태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자물쇠 번호 네 개짜리 돌리는 거 있잖아요. 이거를 만약에 일반적인, 일반적 양자 컴퓨터가 아닌 일반 컴퓨터라면은 영영영영부터 해서 구구구까지 하나씩 다 돌려봐야 되고, 성능이 좋아지면 어떻게 되냐면은 이게 이 속도가 빨라지는 거예요. 그렇게 처리하는 건데, 양자 컴퓨터는 쉽게 말하면 이런 거예요. 영영영부터, 영영영영부터 구구구구를 동시에 시작해요. 병렬로. 동시에 시작해서 답을 내리는 그런 형태. 그래서 뭐 엄청 빠르잖아요, 계산 자체가. 뭐 그런 게 이제 양자 컴퓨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게 어렵진 않죠. 왜냐하면 동시에 진행을 해버리니까 구천구백구십구를 동시에 하니까 그냥 뭐 그런 얘기들이 나오는 거예요. 확실히 빠르다. 뭐 블록체인이나 이런 쪽에 관련해서도 암호를 해석하는 그런 시간도 굉장히 단축된다. 이런 얘기들이 막 엄청 돌고 있는데, 실제 이론상으로는 당연히 그게 이제 맞는 얘기죠. 예를 들어서 또 동전을 이렇게 탁 튀겼을 때 이제 우리가 이 거시세계에서 봤을 때는 앞면과 뒷면이 돌고 있는 상태지만, 양자의 상태라는 건 뭐냐면은 앞면과 뒷면이 동시에 공존하고 있는 그런 상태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모든 상태가 공존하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그러니까 우리의 삶도 보면은 어때요? 굉장히 많은, 많은 다양성과 가능성을 갖고 그런 것들이 다 공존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런 생각들 누구나 할 수 있어. 사주가 같은 사람이 왜 다른 사람을 살죠? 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이게 제가 예전 영상에서 얘기한 양자 중첩, 양자 얽힘과 상당히 관련이 있어요. 이 양자역학을 모르는 사람들이 사주를 하면 하는 얘기가 뭐냐면은, 부모님 사주가 다르잖아요. 태어난 지역이 다르잖아요. 이름이 다르잖아요. 환경이 다르잖아요. 물론 당연히 관련이 있죠. 그러면은 당연히 관련이 있는데, 그 여기서 또 질문할 수 있지. 그럼 쌍둥이는 사주도 같고 어때요? 살아온 환경도 같아. 근데 왜 달라요? 이게 중요한 거거든요. 이게 기존의 환경이나 환경 요인을 갖고 사주는 다를 수 있다라고 하는 게 해소가 안 돼요. 기존에 우리가 양자역학이라는 게 발전하기 전에 현대물리학 기준 그런 시대에서도 당연히 양자적인 그런 현상들이 이론적으로 해소가 안 됐거든. 마찬가지예요. 근데 이거를 양자적으로 푼다면 뭐냐면은, 쌍둥이 같은 경우는 동일 사주를 가졌죠. 한 명이 뭔가를 선택해버리는 순간 다른 쌍둥이는 그걸 선택할 수가 없어. 여러분들이 어떤 회사에 들어갔어요. 그러면은 내가 그쪽 직군에서 그 일을 하고 있으면은 여러분들과 같은 사주를 가진 누군가는 그 일을 하지 않는다고. 나랑 저놈이랑 취향은 같아, 생일이 같으면은. 하지만 우리가 다른 선택을 하고 살게 되는 거예요. 그럼 내가 먼저 뭔가를 알고 먼저 선점을 해버려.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내 영역에 나랑 같은 에너지인 놈이 들어오지 않는다. 당연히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이거는 그냥 짜맞추기가 아니고 실제 팩트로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핸드폰을 보시면 여러분들과 생년월일시 성별까지 똑같은 사람은 존재하지 않아요. 거의 존재할 수가 없지. 같은 에너지는 이게 모일 수 없으니까 서로 에너지는 균형을 맞추려고 하는 그런 성향이 있기 때문입니다. 아, 오랜만에 양자역학 얘기하니까 또 막 신이 나갔고 이러고 있어요. 자, 그래서 그러면은 이제 같은 사주를 가진 사람이 있으면은 환경이랑 선택 이런 게 얼마나 중요할까? 왜 내 주변에 나랑 똑같은 사주 가진 사람이 없는 걸까? 왜 내 핸드폰에 생일 같은 애들이 있는데 왜 없을까? 내 카톡에 나 요즘에 막 생일 뜨잖아요. 생일이 막 뜨는데 왜 내 카톡에 뜬 이놈과 이놈이랑 생일이 연도까지 해서 성별까지 해서 겹치지가 않을까? 이런 걸 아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나한테 상담을 왔다라고 하면 대체적으로 비슷한 사주들은 없어요. 음, 있는 경우도 당연히 있지만 완전히 다른 일을 하게 되죠. 그럼 A라는 사람이랑 B라는 사람이 한두 달을 이제 서로 건너뛰어서 상담이 왔어요. 그럼 그 둘은 같은 사주를 갖고 있지만 전혀 다른 직업군을 가지고 있을 수밖에 없어요. 이게 뭐 어떤 사람들이 생각할 때는 사주가 같으면 직업이 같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그게 아니고 A라는 사람이 저한테 상담 와서 세무사래. 그럼 B라는 사람은 절대 저한테 세무라, 세무사로서 접근할 수가 없는 거예요. 지금까지 그런 적이 없었고, 하지만 성향이나 말투나 행동이나 취향이나 이런 것들은 굉장히 이제 비슷하게 작용할 수 있겠죠. 이게 여러분들도 다 살면서 이런 경험이 있었을 거예요. 연애가 너무 하고 싶어. 너무 하고 싶은데 아, 진짜 쥐뿔 머리카락도 안 보이는 막 그런 때가 있잖아요. 그쵸?
이런 거는 양자에서 뭐냐면은 이 가능성이 잠재된 상태예요. 아직 뭔가 가시화되지 않은 그런 상태다. 근데 여러분들 삶에 이런 적이 있어. 내가 가-, 평소에 인기 별로 없었는데 어떨 때는 막 몰려서 오는 거야, 막. 그거 뭐예요? 이거는 양자 중첩 상태가 돼서 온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 중에서 누군가를 선택해버린 순간 연애운이 막 들어와. 연애운이 막 들어와서 이상하게 평소에 인기도 없었는데 연락한 사람 너무 많아진 거야. 여기서 내가 한 명 선택하는 순간 이건 양자 중첩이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갑자기 다른 사람들이 내 주변에서 싹 사라집니다. 남지 않아요. 딱 사라져버려. 왜? 주정이 돼버리거든. 이게 양자 중첩이라는 거죠. 음. 자, 그래서 사주에서 우리가 연애운이라는 거는 여자, 그, 그런 거잖아요. 여자에게 관은 남자야. 근데 그 관을 내가 어떤 글자로 다루고 있느냐가 여러분들의 연애운이에요. 예를 들어서 내가 식상으로 관을 다루고 있다. 식상운이 연애, 연애운이자 결혼운이자 이렇게 되잖아요. 누구는 비겁운, 누구는 식상운, 다 이런 식으로 관을 다루는 방법들이 사람마다 다르다라는 거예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예전에 결혼운은 재관이 아니다라는 영상을 갖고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좀 긴 시간을 그걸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이 연애운과 결혼운을 알고 있는 것과 모르는 것은 어떤 차이가 있냐라는 거는 뭐예요? 준비된 시점에서 기회를 더 잡을 거 아니에요. 아, 오늘 연애, 연애는 해야지. 이렇게 해서 아무나 그냥 뭐 재밌는 사람이랑 그냥 막, 막 이게 아니고, 아, 연애하고 싶은데 결혼운도 있으니까 올해는 결혼을 좀 전제로 연애를 해야겠다. 이 생각을 할 수 있는 것 자체가 상당히 긍정적인 방향성을 갖고 있다. 그래서 굉장히 지나치거나 성급한 선택을 피하기에 상당히 운을 안다는 것은 장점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연애도 인생의 양자, 중첩, 얽힘 이런 것처럼 엄청나게 무한한 가능성이 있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연애운을 알고 사람을 만나는 것과 모르고 만나는 것은 천지차이다. 여러분들의 앞으로의 미래의 방향성이 결정돼 버리잖아요. 내가 이 사람을 만남으로 통해서 다른 모였던 사람들, 난, 나랑 만나고 싶어 했던 그 사람들이 다 사라져 버리잖아요. 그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한번 깊게 잘 생각해 보셔야 돼요. 음. 하나 고르면은 정리돼 버립니다. 자, 그럼 양자, 양자 컴퓨터의 장점이 뭐예요? 계산이 빠르다는 거예요. 결국은 복잡한 문제를 해결하는 속도가 빠르죠. 그리고 현실 문제 해결 능력을 극대화하기에도 상당히 좋다. 그럼 사주를 안다는 건 뭐예요? 계산이 빠른 게 아니고 성장이 빠르다. 사주를 알면은 시행착오를 줄일 수 있고요. 성장 속도를 높일 수 있죠. 안 될 운에 내가 크게 투자해서 망하지 말고, 안 될 운에 뭐 안 하면 되고, 잘 된 운에 더 서포트하거나 더 밀고 더 추진하고 이러면은 당연히 어떻게 되겠어요? 나쁜 운에 덜 망하고 좋은 운에 더 잘 되니까 당연히 더 좋은 거잖아요. 그렇죠?
음, 덜 망하고 더 빠르게 성공할 수 있고 나한테 지속적으로 지속 가능한 일인가 이런 것까지 아는 것 자체가 굉장히 중요하겠죠. 예를 들어서 정축월은 제가 과거의 것이 떠오르는 운이라고 했잖아요. 지금 일월달, 을사년 일월달 정축월이에요. 그럼 과거의 것 중에 뭐 떠올 수 있는지 여러분들 과거를 한번 잘 생각해 보시면 되잖아. 그 과거도 엄청 과거가 아니고 기해, 경자, 신축, 임인, 계묘라는 이 수운에서 있었던 것이 떠오르잖아요. 그러면은 지금 보세요. 정축월에 코로나 충분히 떠오를 수 있어요. 하지만 중요한 게 뭐예요? 이미 우리가 어려움을 알고 대비해봤잖아. 코로나 해봤잖아. 그래서 코로나 다시 온다고 해도 크게 이슈 안 돼요. 이, 이제는 그냥 뭐 그냥 독감이나 이런 걸로 가겠지. 옛날처럼 그렇게 막 무시무시하게 방, 어, 그런 상태의 코로나가 아니에요. 더 이상은. 그런 것처럼 이제 여러분들이 운을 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이제 장점으로 작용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이 모든 경험은 소중해. 되돌아가서 다시 시작하는 것도 좋아. 좋은 경험했으니까. 하지만 어떤 사람은 되돌아가지 않고 다시 시작하지 않고 저 멀리 가 있어요. 그러면은 같은 시기에 여러분들은 되돌아가서 다시 시작하는, 아, 좋은 경험이었어 라고 그렇게 합리화하면서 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은 내가 남들보다 더 한 발짝 멀리 가서 남들이 저 멀리 있는 거 경험 못하는 그 경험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돌고 돌아서 제대로 된 선택 못해서 돌고 돌아서 다시 시작하는 거 누구나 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돌고 돌지 않고 그 길로 쭉 가서 남들보다 더 앞선 먼저 경험하는 거, 그거는 아무나 할 수 있는 경험이 아니에요. 진짜 모든 경험이 좋다? 근데 모든 경험은 좋아. 근데 어떤 경험이 좀 더 값질까? 그런 것들은 스스로가 한번 되돌이켜서 한번 생각해 봐야 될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양자라는 것도 사주랑 진짜 다르지 않고, 제가 물리과 나와가지고 당연히 그 이공계 쪽은 뭐 사주는 비과학이고 이런 얘기하고 저도 그랬었고, 근데 달라요. 이거를 과학적인 접근을 하면은 사주는 어느 얼마든지 과학적인 짜맞추기가 아니고 샤머니즘을 벗어날 수 있어요. 저는 샤머니즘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보세요. 사주와 양자 이런 것만 알아도 어떻게 되겠어요? 여러분 삶에도 양자처럼, 양자 중첩처럼 무한한 가능성이 지금 여러분들 삶에 지금 있다고요. 여러분들 미래에도 있고, 여러분들이 뭘 선택하냐에 의해서 결정이 돼버린다니까. 양자 중첩 중에, 중첩 때문에.